아무리 싫어하는 사람이라도 함부로 복수하면 큰일 납니다.
복수하기 전 꼭 명심해야 할 명언들. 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은 그들이 용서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나단 로구드 휴이. 이. 약자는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용서는 강한 자의 속성입니다. 마하트마 간디. 삼. 최고의 복수는 엄청난 성공입니다. 프랭크 시나트라. 사. 가장 좋은 복수는 부상을 입힌 그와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오. 분노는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캐리 피셔. 육. 용서는 제비꽃이 그것을 밟은 뒤꿈치에 내는 향기입니다. 마크 트웨인. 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는 세상을 멀게 만들 뿐입니다. 마하트마 간디. 팔. 용서는 가끔 하는 행동이 아니라 일관된 태도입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구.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보세요. 정착하지 마세요. 스티브 잡스. 십. 당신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에이브러햄 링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미래에 행운이 있기를 빕니다. 안녕히 계세요.